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9월 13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일찍 깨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친히 주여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무엇을 쫓고 무엇을 보길 원하시는지를 깊이 깨달아 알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장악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그대로 실천하고 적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 말씀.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표기가 좀 잘못 나갈 것 같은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은 어저께 있었던 이야기와 또다시 연결이 되어집니다. 어저께 있었던 이야기, 선지자 생도들과 함께 요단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엘리사는 함께 나무를 구하게 되죠. 그랬던 이유는 자신들이 모이는 그 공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공간을 좀 더 확장하고 본인들이 좀 편하게 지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도끼가 물에 빠졌고 그 도끼를 물에서 건져주는 아주 기적적인 역사를 이 엘리사가 보여주었죠. 그리고 나서 아람 왕의 군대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그들 이 도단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점령해 들어온 상태였습니다. 그 점령해 놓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여호람 왕을 죽이려고 그들 주변에 매복해 있었지만 함께 그 지역을 좀 혼란스럽게 했지만 엘리사는 여호람 왕에게 왕이시여 나가지 마소서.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숨어져 있었던, 매복해 있었던 그 지역을 오히려 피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왜 이 작전에 우리 자꾸 실패하냐? 그때 엘리사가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이 그들과 함께하니 우리들이 아무리 세운 좋은 전력이라 하더라도 그들이 이겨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함께하느냐 하지 않느냐. 좀 더 근본적인 원리를 따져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는가 지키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는가 보호하지 않으시는가, 전쟁이 하나님 앞에 승패가 결정되어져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도단 지역에 그들이 계속해서 포위된 상태로 계속해서 있자 엘리사는 오히려 그들에게 이번에는 기적적인 이사를 보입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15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엘리사의 종이 나가서 보니까 이 아람 군대가 자기네들의 성읍을 에워싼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 끝났다. 이건 이제 우리가 어떠한 방도를 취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종은 그 자신의 눈으로 그 아람의 군대를 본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16절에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자기와 함께한다고 하는 사실을 이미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종은 그 하나님의 군대를 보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군대를 보기 위해 보여달라고 보여주기 위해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종의 눈을 열어서 영안을 열어서 지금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자, 우리를 돕고 있는 자가 얼마나 더 있는지 저들에게 보여주십시오. 17절에 보니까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쌌더라.
여러분, 또다시 대조되는 부분입니다. 엘리사의 종은 자신의 눈으로 보았던 것이 기껏해야 성읍만 둘러싸고 있는 아람왕의 군대였습니다. 근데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엘리사가 보니 오히려 엘리사를 지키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동원된 불말과 불병거가 그들보다도 훨씬 많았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엘리사를 둘러싸서 엘리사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는 모습을 바로 그 종이 보게 된 것입니다. 엘리사는 왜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아람왕의 군대, 그 멋진 군대를 보고 자신이 포로 되어져 있지만 왜 그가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자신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저는 담력이 좋습니다. 저는 깡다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보고 느끼는 거예요. 여기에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무엇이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는 목숨을 내놓은 사람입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는 힘이 있습니다. 저들은 나한테 한 주먹거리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담력과 어떤 깡에 우리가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에 우리들은 보고 믿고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내가 담력을 키우겠다고 무슨 훈련하는, 여러분, 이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나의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는, 여러분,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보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하고 있다는 그 확신과 그 사실을 성경을 통해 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어떤 환경에 놓이든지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내 눈을 통해서 보는 저들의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시력으로 보이지 않아요. 이것은 나의 육감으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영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영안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시력으로 세상의 것만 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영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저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적용시켜 볼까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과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재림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여금 참된 것을 내가 소유하고 받았으니 저들이 오히려 두려워해야지 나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마치 지금 아람 군대가 보이는 상황과 아람 군대가 처해진 상황과 동일한 것입니다. 너희들이 받아야 할 것은, 너희들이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군대다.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불말과 불병거다. 오히려 내가 아니라 너희들이 두려워해야 된다. 너희들이 두려워해야 할 것은 주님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너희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가 속해 있지 않는가, 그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심판받을 것인데 너희들은 그것을 두려워해야 한다. 우리들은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 확신과 그 믿음이 지금도 우리를 그 두려움에서 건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18절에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번에는 엘리사가 아람의 군대가 조금 가까이 오자 오히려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엘리사의 말 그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여기서 눈이 어두워졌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깜깜해졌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런 뜻의 의미만 포함된 것이 아니라 원어로 보면 그들의 눈이 잠시, 그들의 눈이 시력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분별하지 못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분간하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누가 말을 걸고 있는지, 그들에게 어떠한 말이 오는지, 그들의 눈 시력은 떠졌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이 잠시 가려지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얘기합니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말은 또 거는 거예요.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여러분, 이들은 지금 누구를 잡으러 왔습니까? 여호람입니까? 여호람을 맨 처음에 잡으려고 했죠. 그러나 여러분, 어저께 말씀 14절 마지막 부분에 보십시오. 왕이 이에 말과 13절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그들은 누굴 잡으러 온 거예요? 여호람이 아니라 엘리사를 잡으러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엘리사가 가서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나에게 와라. 내가 너희들이 잡으려고 하는 그 사람 앞으로 내가 너희들을 이끌어 주겠다. 그들이 시력이 흐려졌다 그랬나요? 아닙니다. 잠시 하나님이 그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엘리사에게 이끌려서 오히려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아주 중심가에 들어갑니다. 20절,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었더라. 그들은 사마리아 중앙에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쟁을 하는 그 군인이 무장 상태로 적진 깊숙이, 아니 아주 중심가에 들어선 거예요. 무장은 하고 있으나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완전히 이스라엘에게 포위된 상태로 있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힘 하나 들이지 않고 엘리사 말 한마디에 이 아람 군대를 아주 위기 상황에 머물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자 하시면, 아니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 우리를 망하는 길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힘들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당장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무엇이냐? 반드시 우리는 승리한다는 거예요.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이 의지할 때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은 오늘 28절에서 20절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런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지금 엘리사가 자신의 종의 눈을 열어서, 영안의 눈을 열어서 불말과 불병과 하늘의 군대를 보게 했지만, 이번에는 엘리사가 오히려 이번에는 아람 군대의 눈을 완전히 가립니다. 그들의 무리의 눈을 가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사환 한 사람의 영안의 눈을 열게 했다면, 이번에는 18절 보십시오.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번에는 무리의 눈을 다 어둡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하는 즉시 하나님이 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단순히 나의 어떤 형편과 나의 어떤 안락함을 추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였다라는 것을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여러분, 지금 이 한국 땅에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백성이 없이 이 땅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스코틀랜드의 한 여왕은 고백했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한 어떤 무리보다도 강하다. 군대보다도 강하다. 나라 국가보다도 강하다. 어떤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사람이. 여러분, 이스라엘의 승리가 여호람의 군대가 여호람의 어떤 전략이 뛰어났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들을 포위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적진 중앙에서 완전 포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적들이 이 중앙에 들어와서 완전히 포위된 상태. 그러니까 여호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라는 그 사실 하나로 그가 승리하고 그가 기쁨을 만끽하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는 칼 뽑아서 그들을 죽이기만 하면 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여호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아니. 여호람이 에스겔에게 내 아버지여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육체적 어떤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 육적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것은 그의 영적 능력 때문에 그를 존경하는 표현으로서 말한 것이에요. 완전히 전세가 역전된 것입니다. 여호람은 엘리사에 대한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선지자에 대한 태도가 불성실했던 그가 이 사건 하나로 완전히 뒤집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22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오히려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엘리사의 말은 오히려 황당합니다. 그들을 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들은 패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멋진 말 아닙니까? 죽여야 끝내는 것이 아니고 이미 그들은 끝났다. 왜? 그들이 아무런 무력도 행사하지 못하고 그들의 적진 중앙, 그러니까 이스라엘 정중앙 사마리아에 포위됐기 때문이다. 그들은 지금 죽여야 될 상태가 아니라, 그러니까 엘리사는 지금 영적 전쟁의 전쟁 중이 아니라 종전 상태를 선포한 거예요. 이 싸움은, 지금 이 전투는 끝난 전투입니다. 왕이시여. 무슨 칼을 뽑아서 죽입니까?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멋진 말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움에 휩싸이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모욕을 먹고 하지만 여러분, 거기에 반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이 전쟁은 끝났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그들이 우리에게 무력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들은 이미 끝난 상태라는 것입니다. 무슨 칼을 뺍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복음을 들고 가는 자들은 기쁨으로 가는 것이다. 칼로 가는 것이 아니다. 복음의 전쟁, 영적 전쟁에는 칼로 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으로 가는 것이다. 그것을 영적 표현으로 성령의 검, 곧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칼을 뽑아서 찔러 죽이려 전쟁을 승리를 쟁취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칼을 뽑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이미도 승리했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엘리사는 칼 뽑지 말고 오히려 그들에게 마실 것과 먹을 것을 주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여호람 왕은 음식을 많이 베풉니다. 22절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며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오히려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낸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로마의 여정이 기억이 났습니다. 로마의 여정 끝에 강풍이 부는, 유라굴로 강풍이 불고 아주 이 죽을 뻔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 바울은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절대 죽지 않습니다. 내 하나님이 오늘 이 사건에 대해서 예언해 주셨는데 여기 한 사람도 죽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당신들이 오히려 먹을 것을 먹으십시오. 우리가 좀 더 강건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좀 더 튼튼해져야 됩니다. 육체적으로도 훨씬 더 단단해져서 이 풍파 속에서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안전하게 로마에 도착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누굽니까? 로마로 압송해 갔던 그 장군이 오히려 뱃사공의 말보다, 그 선주의 말보다 바울의 말에 훨씬 더 귀를 기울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이 귀한 역사, 오늘 엘리사에게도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여호람 왕이 엘리사의 말을 훨씬 더 귀 기울여 듣고 있는 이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힘들이지 않고 칼 뽑아서 피를 보지 않아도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이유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말도 안 되는 전투가 있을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기억하십시오. 영안의 눈을 열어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나를 지키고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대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 않는 거예요. 조급함을 갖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그에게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가 칼을 뽑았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복음의 칼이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무력을 행사합니까? 여러분, 거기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무력을 행사해서 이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복음의 능력으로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깡과 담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 그 거룩한 능력 속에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나를 둘러싸 나를 지키고 있음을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오니 나를 두렵게 하는 악한 사단 마귀 권세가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